강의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단 기본적으로 14 보급고를 지어주시고, 그 다음에 후 병영을, 선 병영 이후에 후 가스를 올리겠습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이번 강의 시간에는 저그전 기본적인 인프라 구축하는 단계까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16병영을 짓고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16가스를 짓습니다.
광물이 모자라.
그리고
광물이 더 필요해.
일꾼을 꾸준히 찍을게요.
자원은 널려 있는데 말이야.
일반적인 인프라 늘리는 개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bionic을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bionic 같은 경우에는 광물 최적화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가스보다는 광물에 좀 더 신경을 쓰신다고 생각하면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서 가스 50이 되자마자 사신 하나를 찍어줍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그리고 궤도사령부를 궤도사령부로 변환을 시킬게요. 그 다음 병영을 짓던 일꾼으로 앞마당에 내려와서 사령부를 한 채 건설해줍니다. 그 다음 사신의 랠리를 상대 앞마당으로 찍어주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그 다음에 두 번째 보급고를 지어줍니다. 선 병영을 했기 때문에 해병 하나를 안전하게 뽑아주겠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 다음 가스가 되면은 일하던 일꾼 하나를 데려와서
누굴 쳐?
보급고를 하나 또 지어줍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자, 이런 식으로 서치를 하는 거고요. 상대가 컴퓨터이기 때문에
뭐 필요한 거?
앞마당을 안 먹었네요. 상대가 컴퓨터거든요. 자, 여기서 스탑. 자, 여기까지가 이제 기초적인 저그전 스타팅 빌드고요. 이 다음 움직임을 보여드릴게요. 이 스타팅 빌드까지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따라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여기까지 못 따라 하면은 그 뒷단계를 절대 받아들일 수가 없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1단계라고 생각하시면은 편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철 창살님. 예, 마이크 바꿨습니다. 예, 아무튼 오랜만에 뵙네요. 자, 이 다음 단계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사신으로 서치를 한 다음에는 가스를 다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사신 서치를 하면서
하늘에서 죽음이
우주공항을 한 채 지어줍니다. 이 단계까지 스무스하게
부속 건물 완성!
하셔야 최적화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주공항이 건설되기 시작하면은 군수공장과 병영이 완성이 됐을 겁니다.
사신
이때 군수공장을 반응로에 swap을 해주시고 염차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사령부 업그레이드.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염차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6개까지 꾸준히 찍어주시면 되고요.
광물이 모자라.
말해보라.
사실 하나는
괜찮군. 간다.
상대를 꾸준히 정찰하시면 됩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3분 30초에 발업이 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중요한 일인. 오우 예, 좋아.
4분에 상대 본진까지 쑥 들어오거나 상대 트리플을 확인한 다음에 운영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고 말고. 뭐예, 그게 다냐? 자,
자, 이러면서 우주공항까지 건설이 완료가 되면은 우주공항에 기술실을 swap해 줘가지고 밴시를 뽑아주면 됩니다. 이 빌드는 가장 안전한 저그전 빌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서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앞마당 앞에 사령부로 심시티를 해줍니다. 그리고 6염차 1사신 그리고 밴시를 준비해주면은 여기까지가 저그전 가장 기초적이고 안전적인 빌드입니다. 여기까지가 2단계라고 생각하시고 따라하시면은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이 다음 움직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다음에는 병영의 기술실을 달아주시고 앞마당에 있는 일꾼으로 병영 두 채를 지어줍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앞마당에 있는 일꾼으로 병영 두 채를 짓는 이유는 본진 최적화를 흐트러뜨리지 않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이런 식으로 하면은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일꾼의 관리가 수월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한테 추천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해.
자, 이러면서 기술실이 완성된 병영에서 자극제를 업그레이드 해주기 시작하면 됩니다. 일단 상대가 컴퓨터이기도 하고 이제 사신과 밴시는 견제를 가지 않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너무
병력 인프라 늘리는 것만 보시면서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러면서 자원이 남기 시작할 겁니다. 자원이 남았을 때 앞마당에
착륙 자석이 방해를 받았어.
공학연구소 두 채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착륙 지역에 장애물이 있어. 말씀해.
공학연구소 두 채를 지은 다음에 앞마당에 가스 두 채를 이어서 지어주시면은 최적화가 맞습니다. 자, 이러면서
업그레이드 완료.
밴시 두 개가 나오면은 우주공항에 반응로를 부착해 주시고 병영 두 채에는 반응로를 swap, 기술실 하나 남은 기술실에는 군수공장을 옆에 앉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원이 또 남기 시작할 겁니다. 자원 탄력이 받기 시작했으므로. 그렇기 때문에 이 타이밍 때 또다시 앞마당에 있는 일꾼 두 개로 사령부를, 아니 병영을 지어주시면 되고요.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그러면서
오래도 걸렸네.
6분 10초에서 6분 30초 사이에 세 번째 사령부를 띄워서
광물이 부족해.
띄워서 세 번째 멀티로 안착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연구 완료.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하자.
자, 이러면서 보급고는 막히면 안 돼요. 늘 자신의 인구수와 여유 인구수의 차이가 10 정도 이상 난다고 생각을 하시고 보급고를 하나 두 개씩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자, 이러면서 지게로봇도 떨궈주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게임이 흘러가기 시작하면은 공학연구소 두 채의 업그레이드가 반쯤 됐을 때 무기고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자, 여기까지가 스타2 초보자들을 위한 저그전 가장 기초적이고 안전적인 이제 빌드 스타팅으로 시작한 테란의 트리플까지의 빌드 엔트리고요.
일단 제가 여기까지가 3단계까지라고 이제 정의를 하겠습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라고 이제 정의를 했는데, 아마 브론즈, 실버, 골드 분들은 1단계까지 하는 것도 좀 어려우실 거예요. 왜냐, 이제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단축키나 부대 지정, 넘버링, 그리고 마우스의 움직임, 세팅 같은 것들이 마음에 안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세팅에 익숙해지지 않는 한 1단계도 좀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런 세팅에 익숙해지시면은 2단계인 단계까지 금방금방 이제 습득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워낙에 이제 3단계까지는 솔직히 말하면 완벽하게 하는 거는 마스터분들도 상당히 힘듭니다. 예. 트리플 활성화를 정상적으로 하고 업그레이드나 인프라를 예쁘게 올린다는 거는 마스터분들한테도 힘든 거기 때문에 스타2 초보자분들은 너무 서두르지 말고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 순차적으로 차분히 게임을 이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 나눈 강의를 마쳤는데요. 제가 마무리로 시범을 보여드리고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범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초보자들을 위한, 초보분들의 실력 향상을 위한 동영상이기 때문에 견제나 공격 등의 강의에 방해가 되는 요소들은 철저하게 배제하고 오직 인프라 늘리는 것과 기초적인 유닛 뽑는 순서 몇 개를 뽑느냐에 집중적으로 이제 그것만 강의를 할게요. 자, 먼저 일꾼을 찍어주고 일꾼을 나눠줍니다. 그리고 랠리 포인트를 앞마당으로 집결을 시키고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14 보급고를 지어줍니다. 이 다음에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천천히 할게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좀 천천히 하겠습니다. 자, 침착하게 보급고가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완성이 되면은 16병영을 짓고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16가스를 지어줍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일꾼은 끊임없이 찍어주시고요.
준비 완료. 에이, 네.
인구수 18대쯤에 가스가 완성되기 때문에 그때 맞춰서 일꾼 두 개를 가스에 넣어줍니다.
후방 지원. 계속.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베스핀 가스가 없어.
그 다음 궤도사령부를 먼저 지어주고 사신을
계속하세요.
생산을 해줍니다. 그리고 병영을 짓던 일꾼은 앞마당으로 내려와서 사령부를 한 채 지어줍니다.
예, 대장님. 네.
사령부를 지은 다음에 일하고 있는 일꾼을 데려와서 인구수 20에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두 번째 보급고를 지어줍니다. 궤도사령부가 완성이 되면은 지게로봇을 하나 떨궈 주시고 해병을 하나 찍어줍니다. 이렇게 해병까지 찍고 난 다음에 일하고 있는 일꾼을 다시 데려와서 군수공장을 지어준 다음, 군수공장을 지은 다음에 두 번째 가스를 지어줍니다. 자, 해병까지 나오면은 이 다음에 병영에 반응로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자, 이러면서 약간의 시간의 텀이 생길 텐데 이 텀 때 두 번째 가스가 완성이 됩니다. 두 번째 가스에 일꾼 두 개를 집어넣어 주시고 군수공장이 완성될 때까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기다려줍니다. 군수공장이 완성이 되면은 우주공항을 지어주시고 우주공항을 짓기 시작하면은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착륙 지역에 장애물이 있어. 마이크로 컨트롤 알지?
군수공장에 반응로를 스왑해 줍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면서 염차를 두 개씩 생산해 주시면 되고요. 변형에는 기술실을 먼저 부착해 줍니다.
예.
자, 여기까지가 1단계였고요. 이 다음부터 2단계 넘어가겠습니다. 2단계는 병영 짓는 것까지 강의를 보여드릴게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이러면서
부속 건물 완성.
앞마당에 심시티를 하면서 보급고를 지어줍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그리고 우주공항을
완료.
기술실에 스왑해 주시고 병영도 기술실을 미리 달아줍니다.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자,
광물이 더 필요해.
이러면서 유겸차까지 찍어주시고 앞마당에 두 번째 보급고를, 앞마당에 두 번째 심시티용 보급고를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서 이 두 번째 보급고를 짓는 일꾼으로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사령부를 이런 식으로 예약해서 지어주시면은 손이 덜 가고 좋으실 겁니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준비 완료.
설마 시작한 거야?
자, 첫 번째 밴시가 나오면은 두 번째 밴시까지 찍어주시고 안전하게. 자, 유겸차까지 찍으면은 자극제를 연구해 주시고 군수공장에는 반응로를 달아줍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띄워서. 이 다음에 병영을 지어주시면 되고요.
무슨 일이죠? 네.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기까지
후방 지원 대기. 출동 준비 완료.
한 다음에 인구수가 막히지 않기 위해 보급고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연구 끝났어.
보급고가 살짝 막혔는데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
여러분들은 보급고 막히지 않도록 잘 신경을 써주세요. 자, 두 번째 밴시가 나왔을 때 우주공항을 들어서 반응로를 스왑해 줍니다. 반응로를 달아줍니다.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자, 다들 들어. 이번엔
자, 반응로까지 달아주고 병영까지 다 이제 지어줬으면은 공항연구소를 앞마당에 지어주시면 됩니다. 이 다음에 군수공장에는 기술실을, 병영에는 반응로를 스왑해서 옮겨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가 끝나면은 공항연구소 두 채까지 이제 잘 지어주셨으면은 앞마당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가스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부속
이렇게 하면은 자원이 딱딱 맞아 떨어집니다. 이러면서 의료선 두 개까지 찍어주시고, 의료선 두 개까지 찍어준 다음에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사령부 업그레이드.
공방 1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여기까지 마치면은 트리플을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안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트리플 안착 시간은 6분 10초에서 6분 30초 사이에 들어줘서 트리플의 안착을 시도해 주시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해.
자, 이러면서 이제 준비하고 있는 업그레이드를 완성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널려 있는데 말이야. 보급고가 광물이 더 있어야 돼.
해병의 방패업과 공방 1업 등을 기다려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공방 1업이 되기 전에 병영 두 채를 더 추가로 건설을 해서 5병영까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광물이 부족해.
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그러면서 5병영까지 맞춘 다음에 공학연구소의 업그레이드가 반쯤 됐을
건설로봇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때 무기고를 건설을 해 주시고 공방 1업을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자, 여기까지가 테란 대 저그전 가장 안전적이고 기초적인 최적화 인프라 늘리는 방법이었고요. 여기까지 잘 따라 하실 수 있으면은 마스터까지 금방금방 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후 시간이 되면은 견제하는 법, 저그전에 견제하는 법, 자리 잡는 법, 컨트롤하는 법, 타이밍 러쉬를 하는 법에 관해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 asking never in, asking why we asking never in, asking why we.